기분이 어때? 너네의 닉네임을 따먹힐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. 표현 잘해라. 니네 땅 따먹기 안 하냐? 땅 따먹기, 땅 먹기는 멀쩡히 왜 말하면서 왜 니네 닉네임 따먹는다는 거는 그렇게까지 막 절레절레를 하는 거야? 나 맞아. 오케이. 아! 아! 나 못 봤어! <laughs> 야, 잠깐, 나 못 봤어! 잠깐만요, 여러분. 나 못 봤어요. 잠시만요. <laughs> 아, 더워. 아!
크크님도 하셈. 버거 공짜로.
아니야! 버거 공짜로 안 줘. 아니야, 진짜 안 줘. 아니야. 어려운데? 이쯤 되면 얘가 끝내야 되는데. 어, 아! <laughs> 잠깐만요. 아니다. 일단 이걸 막아. 아, 이거 진다. 아! 아, <laughs> 대각선 진다. 너네 난 햄버거를 그렇게 따가고 싶냐? 아, 야, 진짜. 야. <laughs> 오늘이 봐준 건가요? 어? 아, 아, 나 봐줬다. 하하하, 나 봐줬다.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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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줬다. 야, 나, 아. 가보자. 너 왜 두는데 거침이 없냐? 어. 어. 응. 응. 에? 아! 어, 한 번만 말려. 한 번만. 응, 말려. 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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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근데 또 졌어. 아니다. <laughs> 야, 잠깐만. 내가 이겼어? 너 닉변이 하고 싶었구나. 너 어차피 걷다 놔도 이길 수 있으니까 논 거지, 이 자식아. 아니야, 쟤 저기다 놔도 이길 수 있어. <laughs> 야! 이렇게 봐준다고? 와, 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여기다가 넣으면 자존심 상하는데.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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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엄마. 야! 너 빨리 제대로 안 해? 어? 그래, 제대로 해. 아니, 아니, 그래도 제대로 아니잖아, 이 자식아. 이렇게 해도 제대로 아니잖아. 닉변 하겠다고. 너, 너, 야, 너 이미 햄버거 하나 있어가지고 닉변방 안 하잖아. 햄버거 받고 닉변 할 거야? 햄버거 받고 닉변한다고? <laughs> 오케이. 아씨. 그럼 나 햄버거를 얼마나 튀긴 거지? <laughs> 말이 안 나오네. <laughs> 에? 잘못 떴다. 아, 야, 근데 어디다 놔도 지는데 이거? 어? <laughs> 아, 닉변빵은 못 참지. 그러면은 오늘 닉변빵은 여기로 끝내는데요.